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자, 원포인트 여의도 이 박사입니다. 자, 어, 오늘 여러분들 매매 잘 하고 계셨나요? 음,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 매매 진행하면서, 아, 구월달 들어서, 어, 그래도 좋은 흐름들 계속 나와주면서 수익들을 좀 챙기고 있는데, 자, 우리 옆에 보이시는 방 바로 무료방이죠. 그죠? 아, 이 방에 어제도 많은 분들 들어오셨어요. 자, 어, 환영하고요. 어제 들어오신 분들은 바로 매매 참여하지 마시고 어떤 식으로 이, 어, 이렇게 진행이 되는지 하루 이틀 정도는 좀 지켜보세요. 이 방에서는요, 단타 매매하고요. 단기 매매가 진행이 돼요. 단타는 그날 들어가서 그날 뺍니다. 아시겠죠? 단기는 그날 들어가서 최대 한 뭐 한 오 일에서 한 십 일, 칠 일 정도 매매 일수로요. 이렇게 보는 종목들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공부를 계속 진행을 하고요. 그죠? 계속적으로 제가 시장 포인트 봐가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생방송도 진행을 해요. 요거 생방송 진행한 모습이고, 자, 이렇게 방송들도 이렇게 어, 이렇게 진행, 생방송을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어, 실질적으로 매수 포인트 잡아드리면서 같이 공부도 하고 매매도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쪽 방에 들어오신 분들 또, 어, 들어오실 분들 잠시 후에 들어오는 방법 안내해 드릴 테니까 오셔서 분위기 좀 보시고 나서 천천히 참여하셔도 돼요. 아시겠죠? 조급하게 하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정부 정책 관련 보너스 종목을 하나 드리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요 보너스 종목은 정부 정책 관련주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목표 수익률 최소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단기로 수익 낼 종목이에요. 요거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집중해 놓으시고 함께 매매 진행해 주시기 바라고, 제가 여러분 그 경제방송에 출연할 때 여러분들께 매매 기법 알려드렸었죠. 어, 요때 당시에 피디하고 약속을 했던 게 딱 십 회만 방송을 하겠다. 왜냐면 매매 기법 다 알려드릴 수는 없잖아요. 근데 요때 당시에 시청자분들하고 약속한 게 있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영상에서 공개를 합니다. 요거 꼭 배워가세요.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던 거예요. 이거 놓치지 말고 꼭 배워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매매 패턴으로 우리가 수익을 냈던 종목들 잠시만 좀 보여드릴게요. 뭐냐 그러면 우리가 계속 매매 패턴으로 공부해서 수익을 냈던 종목들이에요. 실제로 이 방에 들어오셔서 무료방에서 인증 올려주신 것들을 가져다가 여러분들께 함께 말씀을 드려서 같이 공부를 했던 것들이고요. 단 하나라도 거짓이 있으면 십억 드리겠습니다. 네, 실제로 여러분들 같이 매매하셔가지고 수익을 낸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요 매매 기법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함께 공부하셔서 여러분들의 매매 패턴으로 꼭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여러분들과 오늘 그리고 내일 우리가 바로 매매에 참여를 해서 수익을 낼 종목들, 그리고 보너스 종목과 매매 기법까지 지금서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종목 한라캐스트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 이 종목 놓치지 마시라니까요. 제가 이거 어제도 말씀을 드렸어요. 어제도. 그죠? 어제도 여러분들께 아이고 여러분 이 종목은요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 종목 같이 꼭 매매하셔가지고 수익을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보시면 어제요. 어제 이렇게 생방송을 진행을 했어요. 십육 일날 생방송 진행해가지고 함께 대응하셔서 요때 들어갔죠. 요때. 요때 들어가가지고 수익을 다 냈던 건데 아직 끝나지 않았다. 어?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수익을 냈죠. 우리 단기로 어저께 두 번인가 세 번 수익 냈죠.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하고. 아직도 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종목을 왜 말씀을 드리는 거냐? 이 종목이요, 여러분. 여러분, 요 종목은요. 지금 현재 자율주행 있죠. 자율주행하고 또 뭐예요? 로봇, 휴머노이드 로봇에 들어가는 부품을 모두 다 생산하고 있는 애예요. 그래서 이 자율주행서부터 휴머노이드 로봇까지 다이캐스팅 공법을 활용해 가지고 관련되어 있는 부품을 계속 생산해내고 있죠. 그죠? 이 마그네슘 다이캐스팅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얘가 overhang 이슈가 있었어요. Overhang. 어? 이 보호예수가 풀리면서 잠재적 매도 물량이죠. Overhang 이슈가 있었는데 그 이 overhang 이슈까지도 얘네들이 잠재우면서 지금 상승으로 추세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올해에 어닝 서프라이즈가 예상이 되고 있고요. 지금 현재의 실적도 굉장히 탄탄합니다. 그리고 내년 그리고 내후년까지 실적 기대감이 계속적으로 상승되고 있는 종목이 바로 한라캐스트예요. 그러면 신규 상장 종목이기 때문에 그죠? 많은 분들이 이제 기대 심리가 좀 커지고 있는데, 자, 이론에 대해서는 대충 아, 얘네들이 이런 사업을 하고 아, 이런 이슈가 있었구나 알게 되었어. 그러면 지금서부터는 기술적으로 봐야 되겠죠. 자, 기술적으로 한번 살펴볼 건데요. 기술적 분석에 들어가기 전에 앞서서 여러분들께 보너스 종목, 보너스 종목을 먼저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정부 정책 관련주예요. 자, 정부 정책 관련주는 길게 가고요, 크게 갑니다. 정부에서 정책으로 미는 거예요. 예산 편성되고요. 아시겠죠? 자, 지금서부터 이 정부 정책 관련 보너스 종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서부터 여러분들 집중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보너스 종목을 하나 드릴 거예요. 자, 제가 경제방송에 출연할 때에도 여러분들께 히든 종목이라고 해서 계속적으로 종목들을 드렸었는데, 어, 매매 기법에 포착이 되면서도 어, 큰 이슈가 있는 종목들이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어, 제가 이렇게 우리 이 방에서 우리 수익 인증 나온 거, 나온 거 좀 가지고 왔어요. 자, 보시면 여, 이거는 우리 이 방에서 진행하는 단기 매매, 단타 매매, 보너스 종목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익들이 나고 있어요. 단 하나라도 거짓이 있으면 십억 드립니다. 네. 이렇게 매일같이 수익들을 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참여하시면 편안하게 수익들을 내 가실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려요. 여기에는 우리가 단타 친 것도 있고요. 단기 매매 진행한 것도 있고요. 보너스 종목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서 함께 매매 진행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보너스 종목 하나 드릴 건데, 자, 어떤 내용이냐 그러면 이번에요. 정부에서 에이아이하고 로봇 그리고 자율주행 등에 대한 규제를 완화시키겠다라고 하는 이슈가 나왔죠. 그래서 데이터라던가 개인정보 규제를 뜯어내고 어, 자율주행이나 로봇이라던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규제를 완화함으로써 이쪽 사업을 성장시키겠다라고 하는 어, 이번 발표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신사업 핵심 규제 합리화를 만든다. 어, 개, 별도의 개선을 해서 이 시장을 더욱더 어, 경쟁력 있게끔 만들겠다라고 하는 이슈가 나왔다라는 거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인데 다이캐스팅 공법을 활용하는 기업입니다. 이 자율주행하고 로봇과 두 가지 이슈를 동시에 다 가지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그리고 자율주행의 부품, 휴머노이드 로봇에 들어가는 부품을 생산해내고 있는데 이 다이캐스팅 분야에서의 독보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에요. 실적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수주가 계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다라고 하는 점이죠. 자, 그래서 올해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올 수 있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 증권사 리포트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실적이 엄청 빵빵합니다. 음, 그리고 해외의 주요 기업들과 협업을 논의 중에, 논의 중에 있는데, 어, 우리나라 대기업들 가운데에서는 몇 군데 이렇게 같이 또 현재 협업을 하고 있어요. 미래차 어, 자율주행이죠. 그리고 휴머노이드의 수주가 기대가 되는 종목입니다. 어, 그래서 요 종목을 하나 보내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보세요. 예, 보너스 종목, 예, 보너스 종목 드렸던 것들 제가 가지고 온 거거든요. 자, 뭐였어요? 삼성중공업 만 팔백 원에 들어갔고요. 얘였습니다. 풍산이 얘였어요. 풍산 얼마에 들어갔어요? 오만 구천백 원에 들어갔어요. 얘는 뭐예요? 비엔케이 금융지주였어요. 얼마에 들어갔어요? 구천이백육십 원에 들어갔던 종목들이었습니다. 이거 다 보너스 종목이었고, 이거 저예요. 이거 접니다, 여러분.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보너스 종목 이번에도 하나 드릴 테니까 반드시 소액이더라도 꼭 매수해 놓으셔라. 그리고 목표 수익률 최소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은 달성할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분할로 매도해서 수익 챙겨가시면 돼요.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꼭 매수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받으실 분들이요. 공일공 팔일사오 삼육팔칠입니다. 공일공 팔일사오 삼육팔칠 이박사 보너스라고 보내주세요. 이박사 보너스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요분들께 종목을 하나씩 다 넘, 아, 남겨드릴 테니까, 이런 종목은요 여러분 못 먹어도 고해요. 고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소액이더라도 꼭 담아 놓으시기를 바래요. 대신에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매수해 놓으시고 목표 수익률에서 꼭 매도해서 어, 받아가시기를 바래요. 아시겠죠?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요. 어, 팔일사오 삼육팔칠 번으로 이박사 보너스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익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여러분 보너스 종목은요 소액이더라도 꼭 매수해 놓으시고요. 단기적으로 빠르게, 음, 대응해서 수익 꼭 챙겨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라캐스트 여러분 신규 상장 종목이에요. 자, 신규 상장 종목은 보조 지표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요, 낮아요? 낮죠? 그렇기 때문에 보조 지표라던가 이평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보고 매매하는 게 아니라 뭘 봐야 된다? 돈의 흐름, 즉 이 안에 들어온 자금의 흐름만 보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죠. 모든 신규 상장주는 다 똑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볼게요, 여러분. 한라캐스트인데 얘가요, 여러분, 시장에서 유통되고 있는 게 제 천팔백만 주짜리예요. 천팔백만 주. 자, 첫날 상장이 되고 나서 육천칠백이 거래가 됐어요. 아, 첫날이니까 그래. 뭐 단타쟁이들도 들어갔을 거고 많이 들어갔을 거예요. 자, 오버행 이슈가 사라진 다음서부터 추세를 돌려 세우고 박스권으로 가지고 있다가 요날 금요일날, 아, 월요일이었나요? <clears throat> 월요일날 상한가에 진입을 했어요. 자, 상한가 들어가기 전에 얼마예요? 거래량 천사백이에요. 천사백. 상한가 캔들에서 얼마였어요? 이천육백이에요. 그죠? 그리고 나서 어제의 만, 거래가 칠천삼백이 됐습니다. 어느 정도 많은 거래가 진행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죠? 자, 그렇다라고 하게 되면 이 자리에서 얘네들이 박스권으로 가지고 있었으니 평균가 오천 원이었어요. 지금 얼마예요? 칠천오백 원이에요? 이천 원 뛰기 합니까? 이천오백 원 뛰기 하나요? 여러분들이 세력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기관, 외인, 큰 손형님들이 오천 원에 모아왔어. 열심히 모아왔어요. 자, 이제 해먹어야 되겠다. 첫날 상한가에서는 안 해먹겠죠. 두 번째 날 여기에서 해먹었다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이천 원, 이천오백 원 뛰기 하기 위해서 칠천육백만 주를 거래를 시키냐고요.
말이 안 되죠? 뭐예요? 지금 이제서야 손바뀜이 일어나면서 우상향 추세로 돌려 세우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요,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요. 눌렸을 때, 눌리는 자리에서, 단기 조정의 자리에서 들어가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은 놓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요날 어제였죠. 어제 우리가 들어가서 수익 내고 여기에서 또 추격하고, 그죠? 그리고 나서 어제 또 한 번 수익 내고 일부 물량 가지고 있던 거 들고 있다가 제가 추가 매수 준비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거 신규도 가능하고요. 기존에 들어가셨던 분들도 추가적으로 비중을 조금 더 태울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지니까 제가 하자고 하는 대로만 한번 해보세요. 어설픈 유료방 가셔가지고 돈 내면서 물리지 마시고요. 유료방보다 더 수익 잘 나는 우리 무료방 어디예요? 이 방이에요. 오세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여러분들께 단돈 십 원도 요구하는 거 없어요. 아시겠죠? 오셔서 함께 공부하시고 함께 매매 진행하시면 돼요. 대신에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오셔서 공부도 하시고 함께 수익 챙겨가시기 바래요. 어설픈 데 가가지고 뭐 삼백 퍼센트 간다느니 오백 퍼센트 간다느니 이런 허황된 거, 과장된 거 여러분들 듣고 사지 마시고요. 오셔서 매매 기법 한 가지만이라도 제, 제대로 배워서 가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방에서 생방송 진행하면은 이거잖아요, 여러분. 이거 저잖아요. 그죠? 저예요. 이 방에서는 여러분들께 얼굴 공개하고 매매 기법 아예 알려드리고 있죠. 그죠? 그리고 이 방에서 여러분들 제가 강조하는 게 있어요. 한 가지 종목을 선택을 해서 매매를 하시기 전에 반드시 체크를 하고 매매를 하셔라. 체크리스트 설명드리죠. 체크리스트 체크하고 나서 매매하시는 분들과 그렇지 않은 분들은요, 승률에서 엄청나게 차이가 나요. 이거 알려드리잖아요, 제가. 그죠? 그리고 여러분들께 매매 기법 정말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던 건데 제가 경제방송 나갔을 때 여러분들과 약속한 게 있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겁니다. 이거 한 가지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해보세요. 찾기도 쉽고 어떤 책에서도 안 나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서부터 요 체크리스트와 요 매매 기법 이어서 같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요, 여러분 매매할 때 요거 세 가지는 반드시 체크를 해요. 요거 하나, 둘, 요거 세 개. 뭐냐 그러면 첫 번째는 적정 주가고요. 두 번째는 부채 비율이에요. 그죠? 세 번째는 유통 물량이에요. 자, 이거를 왜 알아야 되느냐? 자, 적정 주가를 알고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저평가 종목인지 고평가 종목인지 판단을 하실 수가 있고, 굳이 고평가 종목 따라 들어갈 필요 있어요? 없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적정 주가 확인을 해야 되고, 자, 부채 비율. 씨비를 발행을 하거나 비더블유를 행사를 하거나 또는 유증을 때려버리게 되면 변동성이 커지죠. 그죠? 이 변동성이 커지게 되면 어때요, 여러분?
대응하기가 굉장히 까다롭단 말이에요. 권리락을 맞는다던가, 그죠? 자, 그래서 시총에 따라서 부채 비율의 계산하는 방식이 다르고 자본금에 따라서 부채 비율 계산하는 거 다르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우리가 체크를 하는 거고요. 마지막 유통 물량 뭐예요? 그렇죠. 이거를 알아야지 우리가 차트를 보면서 분석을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죠? 근데 여러분, 제가 생방송을 진행을 하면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음, 그럼 다들 어떻게 매매를 하시느냐? 무슨 약속이라도 한 듯이 일목균형표 하나 깔아놓고 볼린저 밴드 하나 깔아놓고 그리고 매물대 차트 하나 깔아놓고 매매하시는 거예요. 그죠? 이러니까 아니 이게 나쁘다라는 뜻은 아니에요, 여러분. 근데 장기적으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단기적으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이거를요, 여러분들이 다 똑같은 수식으로 하시는 거예요. 그럼 맞겠습니까? 장기로 하시는 분하고 단기로 하시는 분이 맞나요? 틀려요. 그렇기 때문에 수익이 날 때는 십 퍼센트 수익이 나고 손실 볼 때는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이렇게 손실이 나는 거예요. 이걸 보고 뭐라 그런다고요? 엇박자 난다라고 하죠. 주식시장에서 엇박자 나잖아요, 여러분. 깡통 차는 거 시간 문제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부하시라고 말씀드려요. 매매는 나중에 하셔도 돼요. 주식 매매는 나중에 하셔도 돼요. 공부를 먼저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공부하실 분들 이거 보시면서 공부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려요. 뭐예요? 이거 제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죠. 그죠? 여기 보시게 되면 무료 강의가 있어요. 무료 강의. 다른 거는 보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총 이십일 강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죠? 영상 하나당 이십 분에서 한 삼십 분 정도 돼요. 자, 영상을 보시게 되면 어떤 내용들이 있냐? 자, 보시면요. 크게 보여드릴게요. 갭으로 시작할 때는 어, 어떻게 해야 되고, 물린 종목을 탈출할 때는 어떤 방식으로 해야 되고, 시장가에 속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고, 심리, 뭐 손절을 해야 된다. 그럼 어떤 방식으로 해야 되는지 실전에서 써먹을 수 있는 방법들을 영상으로 다 찍어드렸어요. 그러면 출근할 때 하나, 퇴근할 때 하나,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하나 보시란 얘기예요. 어설픈 책 사가지고 돈 날리지 마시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들 갖다가 여러분들 매매에 적용하려고 하지 마시고 실전 매매에서 필요한 부분들을 보시란 얘기예요. 이거요, 여러분. 우리 이 무료방에 계신 분들이요. 막 세 번, 네 번씩 보신 분들 많습니다. 여러분들도 이거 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거 싹 보시면서 매매에다 적용해 보세요. 지금보다 레벨 분명히 up됩니다. 아시겠죠? 정말 이해하기 쉽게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으시고요. 요거 같이 보시면서 매매하실 분들은 이 번호예요. 지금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요. 팔일사오 삼육팔칠 공일공 팔일사오 삼육팔칠 번으로 이박사라고 보내주시잖아요. 그러면 제가 이쪽 방 링크를 드릴 테니까 이 방에 들어와서 매매 참여하시면서 장 끝나고 나서 저녁에 퇴근하실 때 영상 하나씩 보시란 얘기예요. 아시겠죠?
공부하셔야지 여러분들 수익 꾸준하게 내실 수 있어요. 이거요 여러분, 이 수익이요. 단 하나라도 거짓이 있으면 제가 십억 드린다 그랬죠. 이거 실제로 여러분들 함께 매매하신 분들이 수익 내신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오셔서 함께 공부하실 분들은 지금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 공일공 팔일사오 삼육팔칠 이 번호로 이박사라고 이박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쪽 방 링크 드릴 테니까 오셔서 함께 매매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여러분, 이거 저예요. 제가 경제방송 나가서 여러분들께 매매기법 알려드렸던 모습을 캡처를 해왔거든요. 이때 알려드렸던 매매기법이 어떤 책에서도 나오지 않았, 않았던 내용이에요. 제가 찾아낸 거거든요. 이거요 여러분, 시청률 장난 아니었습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너무나 많은 분들이 다시 요청하셔가지고 공개하니까요. 지금서부터 눈 크게 뜨시고요. 똑같이 차트 설정하시고 따라만 하세요. 여러분들도 혼자서 얼마든지 매매하실 수 있어요. 지금서부터 아들에게만 알려주려고 했던 매매 기법 지금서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 매매 패턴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요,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경제방송에 출연할 때에 매매 강의를 했었죠. 그때 당시에 알려드렸던 매매 패턴이에요. 복잡한 거 하나도 없고요. 이평선, 보조지표 다 필요 없습니다. 실질적인 세력들, 우리가 세력이라고 하게 되면은 외인, 기관, 큰 손형님들이 다 세력이에요. 그들도 평단이 있기 때문에 그 평단을 구해서 더하기 빼기만 해도 얼마든지 수익을 내가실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매매 기법으로 공부를 했던 내용들이거든요. 이렇게 매매 기법으로 해서 수익 낸 종목들 다 인증 올라가 있고요. 단 하나라도 거짓이 있다. 십억 드립니다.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공부하셔서 알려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공부하셔서 수익을 내신 거고, 자, 요거죠 여러분. 저예요. 이때 당시에 경제방송에 출연할 때 당시에 여러분들께 방송 출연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던 매매 기법이에요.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과 약속을 했기 때문에 공개를 하는 거예요. 이거 꼭 배워가시기 바래요. 복잡할 거 하나도 없고요. 어린아이, 남녀노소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매매 기법 한 가지만 제대로 알고 계셔도요, 평생 써먹습니다. 아시겠죠? 자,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서부터 집중해 주세요. 이렇게 수익 나는 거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 아니, 언제까지 회비 내가면서 언제까지 누가 주는 종목들만 매매하실 겁니까? 이렇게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매매해서 혼자서 수익 내가실 수 있으시니까 이번 거 꼭 배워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제가 경제방송 외에도 유튜브에서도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 기법으로 잡아서 수익 낸 종목들 상한가 들어가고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수익을 냈던 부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다.
걱정하지 마시고 겁먹지 마시고 한번 해보시기를 바래요. 자, 뭐냐 그러면 핀볼 매매라고 합니다. 핀볼 매매, 여러분 핀볼 아시죠? 이렇게 방아쇠 쭉 당겼다가 탕 놓으면은 뿅뿅뿅뿅뿅뿅뿅 올라가잖아요. 그죠? 요 핀볼 매매예요. 자, 뭐냐 그러면 잘 보세요, 여러분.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들이 타겟이에요. 아시겠죠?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매수 주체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올라갈 때, 주가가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는 것이 아니에요. 어디에서? 눌리는 자리. 눌, 그 다음날 눌리는 종목들을 타겟으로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목을 빼기도 좋겠죠. 전날 전일 대비 상승률 종목에서 뽑으면 되는 거예요. 거기서 뭐만 하시면 된다고요? 더하기 빼기만 하시면 돼요. 더하기 빼기는 다 하실 줄 아시죠? 더하기 빼기만 해서 거기에 딱 들어오는 종목들만 골라내시면 여러분들도 혼자서 편안하게 단기 종목으로 얼마든지 수익 챙겨가실 수 있다. 이거는 여러분들 무조건 배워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예시 종목 볼게요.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상승이 나온 다음날 이렇게 눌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 번 패턴이 있고 이렇게 일 번, 자, 이 번, 자, 삼 번이 있어요. 자, 일 번 패턴은 위에서 눌리는 거예요. 갭상승을 하고 나서 눌리는 거예요. 이 번 패턴은 종가에서 눌리는 거예요. 삼 번 패턴은 요 몸통 안에 요렇게 갇히는 겁니다. 요게 일 번, 요게 이 번, 요게 삼 번이에요. 일 번과 이 번만 기억해 놓으세요. 일 번과 이 번 아시겠죠? 여기 일 번 나왔죠? 여기 일 번 종가에 들어가서 이렇게 수익 나는 거예요. 여기도 나왔죠? 일 번 나왔죠? 일 번 종가에 들어가서 바로 수익 나는 거예요. 자, 다음 종목도 하나 볼게요. 이거 여러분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습니다. 얘는 몇 번이에요? 이 번이죠. 그죠? 갭상승 안 했잖아요. 그죠? 이 번이에요. 이 번은 대체적으로 조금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그래도 바로 올라간다. 여기도 이 번 나왔죠. 그죠? 종가에 들어가는 거예요. 종가에 두 시 삼십 분 이후에 들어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 상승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러한 종목들만 뽑아 놓으시면 이평선이 되었던 뭐 보조지표가 되었던 아무것도 필요가 없어요. 음, 그냥 백차트로 보셔도 됩니다. 이평선 같은 거 보지 마세요. 보조지표 보지 마세요. 세력들이 보조지표 보고 매매하나요? 세력들이 이평선 보고 매매하나요? 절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십 퍼센트 이상 급등 나온 종목만 보시면 돼요. 자, 사조씨푸드도 마찬가지였어요. 자, 몇 번이에요? 갭상승했죠. 다음날 장대 양봉 십 퍼센트 이상짜리 장대 양봉이 나오고 갭상승이 나왔어요. 자, 종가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다음날 이거 여러분 작아 보이시나요? 이날 수익률 보세요. 작지 않습니다. 근데 또 나왔죠.
어, 두 시 반 이후에 종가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틀 만에 몇 프로입니까? 그죠? 그리고 이 자리에 여기 종가에서 들어갔으니까 이만치가 다 수익률이에요. 수익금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거를 여러분들 꼭 배워가셔야 돼요. 근데 더하기 빼기를 하셔야 된다. 더하기 빼기. 아시겠죠? 더하기 빼기는 다들 하실 줄 아시죠? 그래서 요 공식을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거예요. 자, 하나만 더 볼게요. 요렇게. 자, 장대 양봉이 나왔어요. 그죠? 십 퍼센트 이상짜리라 그랬습니다. 갭상승 나왔죠? 종가에 진입. 그러면 이거 수익 다 먹는 거예요. 그죠? 또 여기서도 또 나왔죠. 여기서도. 여기서도 또 나왔잖아요. 그죠? 자, 갭상승을 하고 나서 음봉으로 빠졌네요. 종가 진입. 이 다음날 요거 수익 다 내는 거예요. 자, 여기도 나왔죠? 똑같습니다, 여러분. 그죠? 이렇게 수익 나는 거예요. 더하기 빼기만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더하기 빼기만 기억하고 계세요. 누구든지 다 할 수 있어요. 초등학생, 초등학생도 더하기 빼기 할 줄 아는 초등학생은 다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배워가시기 바래요. 아시겠죠? 그래서 요 더하기 빼기 하는 방법 제가 한 장짜리 워드 파일로 보내드릴 거예요. 이거는 책에서도 안 나오고 실질적으로 매수 주체들이 사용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어떠한 책이나 어떠한 전문가들도 활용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연습 삼아서 한번 해보세요. 승률이 굉장히 큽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 나도 한번 배워보고 싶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팔일사오 삼육팔칠이에요. 자, 팔일사오 삼육팔칠 번이에요. 팔일사오 삼육팔칠 이박사 보너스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요 매매 방법 공식하고요. 더하기 빼기 하는 거 어렵지 않아요. 초등학생도 할 수 있어요. 더하기 빼기 하는 방식 하나 하고 그 공식 하나 하고 여기에 해당되는 종목으로 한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한 주 가지고 한번 매수해 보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한 열 번 정도만 연습해 보시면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너무너무 쉽다라고 판단이 되실 거예요. 실질적으로 어떠한 책에도 안 나오고요. 어떠한 전문가들도 아직까지 이 방법으로 매매하는 전문가들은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경제방송 나갔을 때 시청률 일 위를 달성을 한 거예요. 그때 당시에 알려드렸던 건데 정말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던 매매 패턴이지만 여러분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선착순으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거는요 놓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꼭 배워가지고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한번 써먹어 보시기 바래요. 장대 양봉 십 퍼센트 이상 아시겠죠? 다음날 눌리는 자리에 종가 매수 아시겠죠? 놓치지 말고 꼭 받아가시기 바래요. 자, 영상 잠시 멈춰 놓으시고요. 공일공 팔일사오 삼육팔칠로 이박사 보너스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요 공식하고 관련되어 있는 종목 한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꼭 매수해 놓으시기를 바래요. 아시겠죠? 자, 꼭 배워가시기를 바라고요. 여러분들 한 가지만 제대로 할 줄 아셔도 평생 써먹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